제목을 특이하게 잡았어요. 마리아가 원죄가 없다고 가르치는 게 카톨릭이에요. 카톨릭의 이 교리는 이단 사상입니다. 성경은 명확히 말해요. 죄가 없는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다. 왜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냐? 원죄가 왜 없으시냐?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카톨릭은 마리아의 어머니인 안나를 성인으로 추앙 거래요. 왜냐? 마리아가 원죄가 없이 태어났다. 이 마리아 통해 중보기도 할 수 있다. 이 마리아 통해 공덕이 우리에게 전가될 수 있다. 이 마리아는 하나님의 어머니다. 이 마리아에게 예배할 수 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어머니를 낳은 안나는 그러므로 성인이다. 이런 논리예요. 이런 논리. 이거 우상입니다. 이거 배교예요. 카톨릭 입장 제가 직접 읽어드릴게요. 원죄 없이 잉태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 이게 카톨릭의 공식 축일이에요. 원죄 없이 잉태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 자, 잘 들어보세요. 원죄 없이 잉태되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말고 원죄 없이 잉태되신 분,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절대 유일이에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성모 마리아의 원죄 없는 잉태, 즉 성모 마리아가 태중에서 원죄에 물들지 않고 잉태되었다는 전승을 기념하는 대축일이다. 보편적으로 복되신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인 9월 8일에서부터 거슬러 계산하여 9개월 전인 12월 8일에 지내고 있다. 대한민국을 포함하여 미국, 스페인, 포르투갈, 브라질, 필리핀, 니카라과 등의 여러 나라 및 여러 성당에서는 원죄 없이 잉태된 마리아를 수호성인으로 모시고 있다. 많은 카톨릭 국가에서는 이날 종종 미사와 더불어 퍼레이드, 불꽃놀이, 성모상 행렬, 민속 음식, 문화축제 등 성모 마리아를 기리는 행사를 개최하곤 한다. 이게 백과사전에 기록된 공식적인 자료 내용입니다. 원죄 없이 잉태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의 기원은 5세기경 동방교회에 속한 시리아에서 처음으로 지낸 지극히 거룩하시고 하느님의 고결하신 어머니의 잉태 축일이다. 본래 이 축일의 이름은 하느님의 성조 성녀 안나, 안나는 마리아의 엄마예요. 안나의 동정 마리아 잉태 축일로서 성녀 안나에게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1476년 교황 식스트 4세는 교의적 차원에서 마리아의 원죄 없는 잉태를 규정하지는 않았지만 이 축일을 로마 전례력에 삽입하고 미사와 성무일도에서 사용할 전례 문구들을 인준하였다. 그 뒤에 교황 인노첸시오 12세는 이 축일에 8일 축제를 덧붙였다. 1708년 12월 6일 교황 클레멘트 11세는 교황 교서 Hominis Nobis Divinitus, 라틴어예요. 를 반포하면서 이 축일을 대축일로 등급을 격상시키는 동시에 의무 축일로 지정하여 주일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미사에 참여하고 파공을 지키도록 하였다. 교황 비오 9세는 마리아의 원죄 없는 잉태를 카톨릭 교회의 믿을 교리로 공식 선포하였다. 교황 비오 9세 때 이게 카톨릭의 공식 교리가 되었어요. 마리아는 원죄가 없이 탄생하셨다. 이게 카톨릭 공식 교리입니다. 그러면은 감히 이 시건방진 교리를 선포한 배경이 뭐냐? 그 뿌리가 뭐냐? 그 시건방진 교리를 선포한 뿌리 역시 시건방진입니다. 교황 무류성 또는 교황 무오설이 근거예요. 교황이 교황의 자리에서 교서를 내리는 것은 오류가 없다. 여러분, 세상에서 오류가 없는 책은, 문서는, 말씀은 딱 하나, 성경뿐입니다. 이거 진짜로 인정하시는 분들만 아멘. 혹시 교황이 교황의 자리에서 한 말 오류가 없다 인정하시는 분들 아멘. 요즘 실수를 유발시키려고 애를 쓰는데도 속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뭔 헛소리입니까? 교황도 죄인입니다. 그죠? 아니, 죄인 주제에 무슨 교황 무류성, 교황 무오설 따위가 나옵니까? 여러분, 무오하고 무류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근데 이단이 아니에요? 정신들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1854년 12월 8일 교황 비오 9세는 교황 무류성에 따라 회칙, 형언할 수 없는 하느님에 의해 성모 마리아의 원죄 없는 잉태를 다음과 같이 카톨릭 교회의 믿을 교리로 선포하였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는 자기의 잉태 첫 순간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특별 은총과 특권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예견된 공로에 비추어 원죄의 아무 흔적도 받지 않도록 보호되셨다. 이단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이단입니다. 따라합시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따라하세요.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었다. 힘차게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도 없다. 다 죄인이에요. 다 죄인. 마리아도 죄인이에요. 교황도 죄인이에요. 무슨 교황 무류성 따위 헛소리를 해요. 무슨 마리아가 원죄 없이 잉태되었다고 헛소리를 해요. 그 마리아를 낳았다는 이유로 무슨 안나가 성인 취급을 받아요. 이게 다 우상숭배입니다.